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나나쌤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헬로나나쌤TV가 구독자 100명을 달성했습니다. 와! 오늘 너무 기쁘고 좋은 날인데요. 와, 구독자 100명 정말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우리가 학교 다닐 때 100점 맞는 거 어렵잖아요. 그것처럼 구독자 100명 모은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정말 유튜브를 제가 시작한 지 2개월이 좀 넘은 것 같은데, 처음에는 제가 지인분들에게 제가 유튜브 시작한다고 이렇게 알리고, 제가 이렇게 책도 나오고 이렇게 유튜브도 시작한다고 하면서 유튜브를 알렸는데, 지인들에게 이렇게 부탁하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구독자가 유튜브를 시작하니까 정말 이게 숫자에 연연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숫자에 연연하지가 않는 것 같아요. 정말 이 구독자 수를 날마다 체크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10만, 20만 뭐 이렇게 정말 어마어마한 그런 정말 유튜버들을 보면서 와, 이분들 정말 대단하다. 그래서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는 정말 꾸준히 열심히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하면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유아 영어 강사를 오랫동안 했었고, 제가 10년 정도 했었고, 그래서 제가 유아 영어 강사 시절에 우리 아이들하고 즐겁게 했던 그런 내용들을 우리 엄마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제가 시작을 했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구독자가 늘어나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했는데, 제 나름대로는 엄마들에게 이렇게 나의 노하우를 잘 알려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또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또 다 내 맘 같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강사도 하면서 또 이렇게 헤드티처로 이렇게 선생님들을 또 가르치기도 했는데, 제가 엄마들에게 선생님들한테 했던 그런 방식으로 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도 좀 들었고요. 엄마들이 이렇게 따라하기가 좀 어려운가 그런 또 생각도 들었어요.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결혼을 늦게 해가지고 조금 아이가 늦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에게 이제 제가 물어봤어요. 제 영상 봤냐고. 그랬더니 잘 봤다고, 잘 보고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이렇게 전부 학원에 가기 때문에 엄마가 또 이렇게 또 엄마들은 또 직장 생활하고 이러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들에게 이렇게 너무너무 좋은 정보인데, 엄마표 영어를 할 수 있는 너무너무 좋은 방법인데 현실적으로 조금 시간이 안 되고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시간이 안 된다, 이렇게 좀 솔직하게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떤 방향으로 또 나아가야 할지 또 고민을 해보는 그런 친구의 답변이었어요. 어쨌든 제가 구독자 100명이 되니까 너무너무 기분도 좋고, 제가 그래서 오늘 저에게 이렇게 선물을 했는데 제가 파마를 했어요. <laughs> 파마를 했습니다. 나름대로 저 자축의 의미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서 제가 또 헤어스타일을 조금 바꿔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 조금 고민했던 게 사투리예요. 사투리. 원래 사투리 쓰던 사람은 사투리를 안 쓰려고 하면 말이 자기가 평상시 했던 그런 말 스타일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 더 편안한 자신이 쓰고 있는 그 말투를 써야 되는데 그 말투를 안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 영상이 뭔가 약간 어색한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약간 사투리를 안 쓰려고 하다 보니까 영상이 조금은 뭔가 딱딱하고 뭔가 너무 의식하고 이런 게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우리 가수 송가인 있죠. 송가인은 정말 자신 있게 사투리를 쓰면서도 너무 재밌게 자기만의 자기 모습을 그렇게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지금 현재도 저는 사투리를 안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 친구가 사투리 티 너무 많이 난다고 <laughs> 제 친구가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좀 해주긴 했는데, 제 나름대로는 정말 사투리를 쓰지 않고 이렇게 엄마들에게 전달을 해야 되겠다, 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정말 복합적으로 의식을 하다 보니까 저만의 그 스타일로 나의 원래 그 모습대로 하지 못해서 약간은 저 스스로도 조금 더 내 모습으로 보여줘야겠다. 사투리를 쓰든지 안 쓰든지 사투리를 써도 우리 한국말이니까 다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쵸? 사투리를 쓰면서 하는 그런 유튜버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막상 내가 유튜브를 찍으려고 보니까 사투리를 쓰면 안 될 것 같다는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 영상을 제가 15개 이상 이렇게 지금 현재 업로드를 해놓은 상태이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엄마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들 계속 쭉 올릴 텐데, 이제 구독자 100명이 되었으니까 이제 저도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지 우리 엄마표 영어 하시는 엄마들에게 도움이 될까, 이것들 제가 계속 고민해서 영상 속에 항상 그것들을 생각하면서 앞으로 영상들을 찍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로 제가 구독자 100명이 돼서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구독자100명, 자, 이렇게 제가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나나쌤은 이제 다음 시간에 제가 혹시 사투리를 쓰더라도 여러분들 너무 웃지 마시고 제 <laughs> 사투리가 들리거든 송가인처럼 그렇게 너그럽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요. 저는 그러면 나나쌤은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나나쌤을 기쁘게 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오늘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하루 10분 엄마표 영어 공부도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굿바이.